네, 사장님, 올해 저희 첫 촬영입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구독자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지금 281 구독자.
아, 가파른 상승세.
택시 종친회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laughs> 앉으시죠. 아, 오늘 날씨가 좀 춥긴 한데 그래도 여기 햇볕이 되니까 잠깐 이제 소소한 고시원 업무들 하면서 말씀드릴게요.
네. 네.
먼저 들어오신 분도 있고 나가시는 분이 있고 막 계속 복잡하기 때문에.
오늘 그러면 얘기하실 중요한 얘기가 하나 있다고 들었어요, 사장님.
아, 제가 이제 뭐 좀 지난 얘기라서 이제 할 수 있는데, 사실 고시원을 이제 두 개를 운영하고 있고 한 개를 더 해보려고 해서 고시원 그 물건까지 가서 그 전 원장도 만나고 이제 오케이 해서 임대차를 쓰려는 순간에 이제 거절당해가지고 파기가 됐던 썰이. 예.
변심하셨나요, 그분이?
변심은 아니고 사실 근데 애초에 좀 안 될 판이긴 했어요. 이게 나 따지고 보니까 그게 이제 되게 오래된 고시원이었어요. 신림동 근방에 있는 되게 오래된 고시원이고 전 원장님이 진짜 한 10몇 년, 20년 가까이 운영하셨나 봐 거기를.
네.
그 사이에 이제 근데 거기 건물주도 막 바뀌고 했던 거예요.
네.
근데 이제 그분이 나이가 되게 많으셔가지고 막 이렇게 막 노인이시고 막 아내분도 좀 편찮으시고 하대. 그래서 이제 거기를 약간 헐값에 넘기고서, 근데 헐값이라기보다는 사실 근데 되게 시설이 낙후하긴 했어요. 엄청 낙후하고 또 이제 계시는 분들도 뭐 기초수급자분들 대부분이시고 또 이제 뭐 한 3분의 1도 안 차 있고 이런 느낌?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좀 그래도 싸게 인수해가지고 리뉴얼 해가지고 좀 이제 가치를 높이는 거 그런 거를 좋아하니까 그래서 이제 뭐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거기 이제 고시원이 있던 건물이 건물주가 이제 뭐 바뀐 지가 그렇게 오래 안 된 거예요. 한 21년도 말에. 근데 21년도 말에 그 건물을 왜 샀을까 생각을 이제 지금에서야 생각해 보니까 그게 오래된 상가고 하다 보니까 거기다 이렇게 밀어버리고 건물을 올리려 했던 거야.
네.
근데 아시다시피 21년도면은 부동산 가장 좋을 때잖아요, 경기가.
아, 그렇죠.
근데 이제 이후에 막 금리 올라가고 이러니까 이제 못 하고 있던 거야. 근데 그래서 내심 그래도 그것까지 생각해가지고 아 좀 이제 뭐 감정이 호소하는 거죠. 지금 이제 뭐 나이 많으신 어르신이 이렇게 막 아내도 아프시고 이제 막 좀 젊은 사람한테 넘겨가지고 월세 조금 높이더라도 이제 뭐 좀 고시원 잘 운영해보고 싶다 이런 식으로 이제 건물주를 협의를 하려고 그랬는데 또 되게 어려운 포인트가 건물주가 법인이었어요. 법인.
네.
근데 법인이 이제 진짜 그냥 뭐 그냥 일반 개인이 부동산 투자를 위한 법인 뭐 이런 게 있는데 그런 게 아니고 진짜로 그냥 뭐 이제 부동산 개발 회사 법인. 그러다 보니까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데 이게 상가 임대차 보호법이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상가에 임대차를 맺으면은 그러니까 법적으로 한 10년까지는 보호가 돼. 이제 근데 매년 이제 월세를 5%까지 올릴 수 있는 그런 거죠. 그래서 그전 기존 원장님은 이미 지금 한 20년 가까이 하시다 보니까 그런 이제 효력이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만약에 이제 내가 이제 재건축할 거니까 나가라 하면은 나가셔야 되는 상황인 거야 사실은. 뭐 또 권리금이나 이런 걸 주장할 수가 없고.
네.
근데 그런 상황이니까 내가 이제 <clears throat> 새롭게 계약을 맺어가지고 새로운 이제 임차인 만들기가 부담스러운 거지. 왜냐면 이제 그게 법으로 10년 가니까. 그러면 이제 또 막 재건축하고 이럴 때 또 약간 이제 머리 아파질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되게 그것까지도 감안해가지고 아 재건축하면 우리 나가겠다 이런 조건을 달라 그랬는데 그래도 이제 얘기가 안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거의 뭐 된다고 생각했었는데 마지막에 이제 임대차 계약이 안 되는 바람에 3호점이 무산이 됐죠.
그래서 이거 좀 시간이 좀 지나가지고 이제야 좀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2024년이 왔는데 올해 상반기에 고시원 시장 혹시 전망 한번 들어가 볼 수 있을까요?
오, 감히 제가 또 이제 그런 전망을 해야 할 수 있는 감이 되나 모르겠지만, 근데 제 의견은 있습니다. 의견은. 그러니까 지금 고시원 권리금이 하나같이 얘기하는 게 너무 높아요. 저도 개인적으로 지금 꼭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고시원 권리금에 대해서. 근데 고시원 권리금이 높은 이유를 다각도로 봐야 돼. 일단 고시원을 만약에 1억을 투자한다? 그러면 지금은 한 월 한 200만 원 정도 벌 수 있다의 판단으로 이제 거래가 되거든요. 근데 지금 그보다도 좀 더 높아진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1억이라 치면은 한 170, 150 벌어도 거래가 될 수도 있는 그런 시장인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근데 이제 저는 지금 고시원을 새로 막 권리를 많이 주고 들어가는 게 좀 반대하는 편이긴 한데, 일단 지금 경기가 어려울 때 고시원이 좀 방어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어찌됐건 의식주에서 뭐 밥 먹는 거 줄일 수 있고 싼 거 먹을 수 있는데 잠은 줄이고 가장 가성비 있게 사는 데가 고시원이거든. 그리고 지금 뭐 외국인들도 많이 들어오고 이래가지고 뭐 미니룸 같은 경우도 방이 좀 차는 것 같아요. 주변 얘기 들어보니까 외국인이 그냥 뭐 진짜 뭐 한 나라 국적뿐만 아니고 되게 다양해요. 저희도 이제 뭐 베트남부터 해가지고 뭐 베트남, 라오스, 뭐 중국인들 기본이고 무슨 뭐 몽골 사람들 뭐 등등 엄청 많거든요. 네팔 사람도 있고. 그래서 그런 분들이 근데 약간 기본 이렇게 세팅 마인드가 한국에서 최대한 아껴가지고 돈을 좀 모으거나 벌고 싶다 이런 게 많다 보니까 제일 싼 주거 시설인 뭐 미니룸 같은 경우 찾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떤 그런 수익률이나 이런 방어 때문에 그런 권리금 그런 게 있고, 또 이제 일단 고시원 권리만 생각하면은 또 이제 새로 고시원을 만드는데 얼마 들고 얼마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냐를 비교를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또 한 작년 한 중반 기준으로 신설로 한 방 한 20개 초중반 하고 방값을 한 70만 원 받을 수 있다 치면은 한 5억이 들어갔어요. 5억이 보증금을 합해가지고 시설비가. 근데 거기서 이제 순이익을 한 달에 한 1,000만 원, 뭐 1,200 이렇게 기대를 하는 건데 그게 그 한 2부 정도 수익이거든요. 5억에 1,000이면은. 그리고 이제 근데 그건 이제 뭐 신설 자리도 있어야 되고 또 이제 소방법을 통과할 수 있는 신설 인테리어 업체를 알아야 돼요. 소방법 통과 안 되면 망하는 거야, 그냥 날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좀 장벽이 있고, 그래가지고 기존 고시원이 권리가 오르면은 신설하는 그러니까 딱 2부까지 딱 맞춰진 거지. 근데 이게 또 어떤 지금 상황이냐면은 신설하는 비용이 좀 더 올라가고 있어요. 자재값이나 뭐 오르니까. 또 이제 신설에 대한 수요가 또 있다 보니까 그럼 신설하는데 요새 막 서울에서 막 6, 7억 돼, 6, 7억. 근데 그러면은 그런 관점이면은 기존 고시원의 권리가 조금 더 오를 수도 있죠. 근데 이제 뭐 오를 수도 있다는 얘기지 나는 그게 가격이 뭐 적합하다거나 이제 뭐 맞는 거라는 생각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뭐 그런 측면이 있고, 또 다른 자영업이랑 비교할 수 있지. 고시원 하는데 한 3, 4억 든다고 쳐요. 그럼 3, 4억으로 내가 딴 거를 뭘 할 수 있냐. 3, 4억으로 이제 뭐 하시는 얘기 들어보면 이제 뭐 프랜차이즈나 뭐 이런 거 하시는 분도 있고. 근데 그것도 이제 기대 수익률이 더 높지만 내 노동과 이제 직원을 써야 하는 그런 고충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거 비교했을 때 아 그래도 고시원으로 해가지고 뭐 이제 사람 스트레스, 근데 사람 입식자 스트레스는 있을 수 있지만 직원을 부리는 스트레스를 안 하고서 하는 게 낫다라고 판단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며, 그러면은 여전히 수요가 있는 거죠. 근데 수요가 꺼지려면 어떤 상황이 되냐면은 금리가 많이 내려가야 돼요. 왜 지금 고시원이 권리가 높으냐면은 뭐 투자하는 사람들이나 뭐 이런 부동산 뭐 하고 이런 사람들이 많이 넘어왔거든요. 이제 금리가 높으니까 현금 흐름이 되게 중요하니까. 그래서 올라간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뭐 나도 뭐 그런 거 부르긴 하지만, 근데 금리가 많이 좀 내려가. 내가 한 2, 3억이 있다 이러면은 할 수 있는 선택지가 되게 많아져요. 뭐 갭 투자를 좀 더 갭 투자할 수도 있고, 뭐 재개발 재건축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뭐 다가구나 이런 쪽으로 넘어갈 수도 있고. 근데 그러면은 고시원을 정리하고서 그런 걸 해봐야겠다라는 수요도 있을 수 있지. 그러면은 권리가 내려갈 수 있겠죠. 그걸 파는 사람 입장도 생각해보면 파는 사람 입장에서도 이거를 싸게 팔아서 뭐 박리다매를 하냐 이런 게 아니고 싸게 팔면 남는 게 없으니까 비싸게 팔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금리 인하를 뭐 올해 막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작년 초부터 계속 금리가 인하될 거라 그랬어요. 근데 그러지 않았죠.
네. 마지막으로 이게 확실하게 말할 수 없지만 그래서 하란 말이냐 말란 말이냐 이렇게 만약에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거는 뭐 어떤 기준으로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고시원도 이게 사실 현금 흐름을 내는 목적으로는 되게 괜찮다고 보거든요. 수익률이나 이런 게. 근데 이제 전 지금은 할 때가 아니라고 봅니다. 좀 더 long-term으로 봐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뭐 권리금 만약에 한 뭐 기존이라기보다는 과거보다 한 뭐 5천 1억 더 주고 산다 그러면 5천 1억 버는데 1년 막 걸리잖아요.
그렇죠.
그럼 1년 기다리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음.
근데 이제 만약에 이게 어찌됐건 이 고시원이라는 사람이 봤을 때 약간 일반 공간 임대, 그러니까 원룸이나 이런 거 임대랑 그냥 이제 뭐 그런 거에 중간 단계란 말이에요. 수익률은 더 높고 손은 훨씬 많이 가고. 그래서 근데 이런 시장이 있고 내가 뭐 나중에도 진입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건 좋은 것 같아요.